아! 너무 맛있어?
맛있다. 안녕하세요, 미미여고입니다.
안녕하세요, 미미입니다. 미미!
전학생입니다. 민주.
민주가 오랜만에 저희랑 같이 촬영하려고 이렇게 놀러 왔는데 오늘 근데 이거 누구 생각이에요?
예. 저요!
아니 근데 여러분 요즘에 이 삼겹살 젤리가 핫하다고 은희가 난리를 치더라고요. 근데 이거 유명한 거 맞나요?
그래서 제가 이렇게 맛있는 삼겹살 도시락하고 맛있는 삼겹살 젤리를 준비했는데요.
아, 맛있어요?
아, 이걸 그냥 먹으면 재미가 없잖아요.
맛있는 거 맞아?
그래서 민주가 가져온 이제 통아저씨 통통통 게임 해가지고 <laughs> 네?
아, 저, 저 통아저씨 아니고 해적 룰렛이에요.
아니에요. 저, 저 게임은 통아저씨 통통통 게임이에요. <laughs> 저 게임을 가지고 이긴 녀석은 맛있는 이 도시락을 얌얌쩝쩝 하고요.
진짜 맛있겠다.
네, 진 녀석은 더 맛있는 삼겹살 젤리를 얌얌쩝쩝 하는 거죠.
그건 너!
아니면 더 맛있으면 너 먹어.
아니야, 아니야.
진짜 진짜
그건 no! 근데 김민주, 내가 너한테 하나 깍두기 하나 줄게. 네가 굳이 이걸 먹고 싶다면 이걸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줄게.
아니, 아니, 나는 괜찮아.
아, 악마 같은 새끼.
나는 지금 이거 너무 먹고 싶어.
그럼 한번 게임을 시작해볼까요? 근데 이 게임을 하려면 일단 외치셔 주셔야 돼요. 제가 통아저씨 하면은 님들이 통통통 이렇게.
뭔데요? 아, 해야 돼요?
<laughs> 네, 한번 해보겠습니다.
통아저씨의 게임이 아니라는데 왜?
해적 룰렛이라고, 해적 룰렛.
어? 통아저씨!
텅텅텅!
타타타!
찔러볼까요?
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먼저 하기.
그래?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
이렇게 돌아갈게요.
통아저씨 통통통!
아, 나 진짜 걸리기 싫어. 나 삼겹살 먹고 싶어.
Yes.
오, 내가 보기엔 비년주 걸려. 너 거에서 팍 튀어오를 수 있어. 튀어오를 수 있어.
아, 깜짝아. 아, 깜짝아.
나 너무 놀랐어.
와, 이렇게 빨리 끝날 줄 몰랐다.
와, 그니까.
야, 나 심장이 진짜 빨리 뛰어.
와.
나 삼겹살 못 먹을 운명인가 봐. 여기 베이컨 flavor가 진짜 거짓말이 아니네. 싫어.
어, 진짜 베이컨 냄새 나.
아, 먹기 싫어.
맛있겠는데?
너 먹을래?
아니? 그 냄새다. 베이컨 칩, 과자 베이컨 칩. 약간, 아, 느낌이 좀 약간 좀 그래. 유니크하지 않아.
어떡해. 냄새가 너무 강아지 간식 냄새 나요. 호두 간식 냄새.
그럼 우리 맛있는 삼겹살 한번 먹어볼까?
이거 냄새 맡으면서 먹자.
이건 버섯인가 봐.
어, 나 버섯 좋아하는 버섯 좋아하니까 두 개 올릴게요, 버섯.
전 쌈장. 어우, 양배추하고 부추를 야무지게 묻히셨네. 람겹살.
자, 쌈장을 담아서.
안 먹어도 돼.
전 부추 좋아해요.
생만 어떻게 먹어? 짠! 음! 음!
맛있다.
너무 맛있다. 음! 어, 맛있어. 맛있지?
이게 베이컨 flavor라고 되어 있는데 베이컨 느낌은 베이컨 향은 살짝 나고 그 외에는 약간 고무 타이어 냄새 같은 거 있지.
아. 음, 음, 음.
그런 거 나는데 뭐, 먹어볼게요.
맛있겠네.
잘 먹겠습니다.
근데 너무 맛있어?
음, 그래도 씹을 정도 되나 보다.
생각보다 맛있다.
토할 것 같아.
에이, 야!
에이!
남은 거 먹기 싫어서 진짜 연기하지 마, 진짜. 장난치지 마.
아! 어우, 야, 어우, 말하는데 냄새.
야, 야, 말하지 마.
어우, 아우, 나 손에도 냄새.
말하지 마, 말하지 마! 말하지 마, 씨. 말하지 마. 말해.
아, 어떻게 진짜 냄새 많이 나.
정말 오버하게 내가 진짜 너무 억울한 게 내가 처음에 일부러 맛있는 척해서 너네가 궁금해서 먹어보게 하려고 내가
야, 야, 말, 말이 돼.
그래도 연기한 건데 살짝 베이컨 냄새가 나는데 막 진짜 근데 또 식감은 또 젤리 식감에다가 근데 이게 더 역하게 느껴지는 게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알 거예요. 그 강아지 육포나 강아지용 간식 중에서 고기 말린 그런 거 있잖아요. 딱 그런 냄새가 나는데 자꾸 그 맛이 느껴지니까 내가 강아지 간식을 먹고 있는 느낌이어서 더 구역질 나는 거야.
야, 너부터 먹어.
아, 너부터 해.
아, 싫어, 너부터 해.
그냥 나는 오히려 괜찮을 것 같아. 기억나지? 나 썩은 계란 마지막까지 참다가 한 거.
어, 맞아 맞아. 야, 어떻게 하냐면
야!
아!
야, 너 죽어.
괜찮다고?
깜쳤어.
괜찮다고? 야, 이 아씨, 연기야?
이현주 연기야. 맛있다.
진짜? 진짜로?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.
맛있어요. 음, 맛있어.
아, 냄새가.
아, 먹어봐. 얘 잘 먹잖아.
아, 너무 쓰레기 같은데?
먹어봐. 먹어봐. 맛있어? 아, 이렇게 조금 먹어. 좀 더 먹어.
그냥 나는 오히려 괜찮을 것 같아.
나만 괜찮아?
너 진짜 괜찮아? 나 다시 먹어볼게.
아니 근데 이게 처음 나도 괜찮다 느꼈는데 나, 나중에 계속 이게 이렇게
아, 괴로워.
간만에 저를 불러놓고 이런 걸 어떡하냐.
야, 먹어봐. 진짜 먹어봐. 진짜 먹어봐. 진짜 먹어봐. 제발 먹어봐.
아씨.
내, 내 기준 해리포터 젤리급이야, 진짜로.
아. 아, 냄새! 양 냄새!
아, 냄새 맡지 말고 먹어. 아! 갑자기 올라와. 그래.
그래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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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그랬어.
아! 그래, 차라리 깻잎에 싸자.
아,
깻잎, 깻잎 향이라도 느끼게.
아, 근데 저건 좀 심하다.
<laughs> 아! 왜 가까이서 찍으세요?
<laughs>
제 고통이 즐거우세요? 부추 때문에 더 역해지는.
괜찮아, 이거 이제 뭉쳐져 있어가지고 작게 느껴질 거야.
내가 이걸 만약에 먹, 먹는다면 어떻게 할 거야?
네가 벌칙인데 네가 당연히 먹어야지. <laughs>
먹으면 이거 같이 먹자.
진심? 할 수 있어? 와.
어.
아, 먹으면 한각과 가끔 먹어보는 거야.
진짜 제발.
맛있겠다. 빨리빨리 먹어.
잘 먹겠습니다.
나 진짜 쌈을 너무 싸먹고 싶었어. 진짜 얘들아.
아유.
비너지 먹는 거야?
어, 비엔지 먹게 해줬어.
먹어.
아, 그래?
애들이 먹어도 된다 그랬어.
<laughs> 아, 그래, 쏘리 쏘리.
야, 근데 솔직히 저건 진짜 먹으라고 만든 거냐? 진짜 열받네.
음! 살짝 그냥 진짜 벌칙용으로 만든 것 같아.
음, 음.
음!
아우! 야, 이 집 진짜 맛있다, 근데.
고추 넣어서 먹을래.
음.
음!
아 제발 나 진짜 속이 너무 안 좋아. 먹어볼게요. 음.
음.
이거지. 이거 삼겹살이야. 야 고추랑 먹어봐. 진짜 매콤하고 맛있어.
고추 먹고 맴맴. 이거 먹어볼게요.
맛있는 녀석들이다.
한 입만!
와. 가뿐하다.
음.
야, 두 번째 때 이거보다 더 크게 싸 먹으면 안 돼?
와.
진짜 더 도전으로?
그래. 음, 이게, 이게 사람 사는 맛이지. 한 입만!
와.
음.
누군가에게 한 공기였을 한 입.
으, 맛있지. 죄송합니다.
야, 근데 니네
한 입만.
와. 야, 너 한 입만 섭외 들어오겠다.
음.
직관 쩔었다, 방금.
음. 근데 밥을 좋아서 나 탄수화물 중독증이잖아. 밥을, 어?
너 탄산도 중독증이잖아.
탄수화물 탄산 중독증? 무슨 의미야?
탄탄대로지. 네! 네!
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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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ly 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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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xy me.